안녕하십니까. 2024년 11월 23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한국갤럽이 여론조사를 하나 발표했는데, 뭐 정기적인 여론조사죠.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떻게 느끼냐? 이게 정당한 판결이냐 아니면 부당한 정치 탄압이냐, 뭐 이런 질문인데 질문 자체가 부적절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 대통령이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 사법부의 판결에 대해서 일반 국민들한테 이게 정당하냐 부당하냐라고 묻는 것은 아주 관심이 높은 사람들한테는 혹시 모르겠으나 그렇지 않고 그냥 느낌만 가지고서 얘기하는 거는 상당한 부분 왜곡될 수가 있다. 그러나 그거는 현실이다. 현실적으로 국민들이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 하는 정도의 의미를 갖는다. 그런데 아마 그 결과를 보고 이재명 대표는 상당히 고무돼 있을 겁니다. 왜? 이런 거죠. 이게 조사는 이제 어제 발표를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19일, 20일, 21일, 그러니까 화수목 조사를 해서 금요일 날 발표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그 15일에 공직선거법 1심 선고가 있었으니까 그것은 상당히 많이 반영됐을 겁니다. 그게 이제 내용이 뭐 김문기를 알았느냐 몰랐느냐는 부분하고 백현동 용도 변경이 국토부의 협박에 의한 것이냐 아니냐 뭐 이런 부분, 뭐 내용은 제가 충분히 다 설명을 드렸고요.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 정당한 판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43%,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42%, 의견을 유보한 사람이 15% 이렇게 돼 있습니다. 43%와 42%는 우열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이거의 오차범위 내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국민의 절반 정도가 아, 이건 부당한 정치 탄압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와, 아무리 1심이지만 그리고 사법부의 판단인데 이걸 믿지 않겠다 이렇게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사람이 절반이나 된다. 대단한 충격이죠. 아마 일반 중도층에 있는 사람들은 충격을 받은 반면에 이재명 대표는 고무돼 있을 것이다. 그래, 내가 생각하는 부당하다, 정치 탄압이다 라고 하는데 우리 국민의 절반 정도가 동의를 해줬네.
그렇게 생각을 할 겁니다. 자, 이걸 지역별로 봤더니 서울은 앞에 게 이제 정당한 판결, 뒤에 게 부당한 정치 탄압인데 38, 46. 인천 경기는 42, 44. 충청은 46, 42. 호남은 22, 63. 대구 경북은 62, 23. 뭐 거의 대구 경북과 호남은 완전히 바뀌어 있죠. 부산, 울산, 경남은 50대 37 이렇게 돼 있고요. 연령별로 봐도 40, 50대는 정치 탄압이라는 데가 이라는 그 응답이 압도적이고, 60대 이상은 정당한 판결이라는 응답이 압도적이고, 20대는 정당한 판결이라고 하는 그 응답자가 훨씬 많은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걸 보고 느낌이 어떻습니까? 어? 그냥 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운영평가 지지하고 거의 같은 거 아니야? 제가 보기에도 거의 같습니다. 지역별로 같고 연령별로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운영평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사법부도 그냥 휩쓸려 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냥 이게 완전히 정치화돼 있다. 사법의 정치화가 바로 이런 데에서 여론조사에서도 그대로 반영된다. 민주당 지지세가 강한 곳에서는 정치탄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더 많고, 국민의힘 지지세가 강한 곳에서는 정당한 판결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훨씬 많다. 그러면 도대체 이게 이제 뭐 사법부의 신뢰도와도 관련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그 이전에 정치화돼 있다. 사람들이 너무 정치적인 눈으로 세상의 모든 일을 본다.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참고로 보면 이런 거 있습니다. 작년 9월에 대북송금 백현동 위증교사 모의에 대한 구속영장을 이재명 대표에 대해 청구했었죠. 이때는 정당한 수사 절차다라는 게 46%, 이게 물론 갤럽입니다. 부당한 정치 탄압이 37%입니다. 이거보다 상황이 악화됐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때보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더 늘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42%라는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정말 대통령이 판결도 좌지우지할 수 있다고 보는 거냐? 사실 그런 질문을 하고 싶죠. 대통령의 판결도 좌지우지할 수 있냐? 며칠간 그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그 판결문이 다 공개가 됐습니다. 아마 정치에 관심이 높으신 분들은 그 부분을 대부분 다 읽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판사가 왜 이런 결정을 했는가에 대한 과정이 거기 드러나 있습니다. 거기에 동의를 못하겠다 하는 사람이 국민의 절반이다.
그럴 수 있을까? 그런 걸 보면 적어도 우리 국민들 중에 절반은 뭐 그렇다고 해서 정당한 판결이다 하는 분들은 또 다 읽어보고 본인이 다 동의했기 때문이냐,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건 또 무리겠죠. 거기도 뭐 비슷한 경향이 있을 겁니다 아마. 뭐냐? 믿고 싶은 것만 믿는다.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어찌 보면 이게 정치의 상당한 중요한 변수거든요. 묻지마, 묻지마죠. 묻지마. 묻지마 지지. 그러니까 나는 뭐 시시비비를 가린다가 아니고 나는 윤석열 대통령을 믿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모든 것이 옳다. 나는 이재명 대표를 믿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가해지고 있는 모든 수사와 재판은 탄압이다. 말이 안 되는 논리이지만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다. 거의 40대 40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참 씁쓸한 광경이다. 그런데 제가 이제 뭐 그거는 정치의 현실이니까. 그리고 어찌 보면 정치인에 대한 사법부 판단의 현실이기도 하죠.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주목하는 부분은, 그리고 저희 같은 사람은 이제 기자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었을 때 여론조사도 물론 믿지만 그거보다도 현장에 나가서 저희가 평상시에 아, 저 친구는, 저 사람은 중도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저 사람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이제 자주 묻게 되거든요. 근데 그런 느낌과 이 갤럽 여론조사를 비교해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저의 주관적 견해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물어본 사람들, 또 제가 아, 저 사람은 중도층이야 라고 판단했던 사람들의 견해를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번에 보면, 이번 갤럽 조사에 보면 민주당 지지층에서 정당한 판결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13%입니다. 그리고 모름, 무응답 이게 8%입니다. 이거는 거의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 20% 정도가 정당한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 그렇게 보고 있다는 얘기고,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 79%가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고 봤습니다. 압도적이죠. 물론 이 자체가 압도적이죠. 근데 저희가 중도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이 의견을 좀 이렇게 타진해 본 바에 의하면, 또는 민주당 지지층 사람들을 이 사람들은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한 벌금 한 300 내지 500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이 나오니까 깜짝 놀랐죠. 그러나 사실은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위상을 고려해 보면 마찬가지입니다.
300만 원이든 벌금 300만 원이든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감옥에 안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피선거권 박탈되는 겁니다. 2027년 대선에 못 나오는 거예요. 같은 겁니다. 사실상. 효과는 같은 거라는 거죠. 그런데 하여튼 민주당 지지층은 굉장히 많이 당황했다. 심지어는 뭐 민주당에서는 전혀 예상 못했. 에이, 그건 아니죠. 왜 예상을 못합니까? 예상하는 사람 많았습니다. 근데 기자들, 현장 기자들이 이제 그 예상하는 사람들은 겉으로 표시를 안 내니까 민주당은 지금 그걸 표시할 수 없는 분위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냥 예상 못했다 이렇게 그냥 말로 쓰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예상한 사람 많다. 혹시 징역형 나올 수도 있다. 저는 뭐 제가 아니 민주당 내에서 김문기를 알았나 몰랐느냐는 부분에 관해서는 계속 문제를 삼는데 왜 백현동 부분은 문제를 하면서 안 삼느냐. 그거는 유죄라는 거 인정하는 거 아니냐. 제가 여러 번 방송에 나와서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TV조선에 나가서. 그거거든요. 민주당 사람들 한번 토론회 뭐 이런 거 한번 보시죠. 전부 김문기 씨 관련 얘기만 합니다. 이게 김문기 씨 관련해서만 기소된 게 아니거든요. 그럼 백현동 관련해서는 왜 얘기를 안 하죠? 공문이 있으니까. 그 공문을 무슨 재주로 뒤집죠? 그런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는 이 79%라는 사람들은 한 번 더 믿어보자. 이재명 대표가 2심에서 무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이런 기대. 거기다가 윤석열 정부 하는 일에 대한 모든 부정적 시각 뭐 이런 것들이 종합돼서 79가 나왔다. 그렇게 보고 확증 편향이죠, 일종의. 그러나 이런 거 한번 보시죠. 물론 이거는 뭐 조사 결과가 아니고 실질적인 투표 결과입니다. 8월 전당대회는 이재명, 김두관 두 사람이 경쟁을 했지만 사실상 뭐 김두관 후보가 이재명 대표하고 경쟁이 될 만한 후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에 대한 신임 투표 형식으로 진행된 것이 8월 전당대회다. 거기서 85%를 얻었죠. 근데 이게 이번 갤럽 조사에서는 단순 비교는 물론 어렵죠. 그러나 85가 79로 내려갔다. 그것도 이런 거 한번 보시죠. 그 수도권은 이제 이런 데가 이런 그 공직선거법 1심 선고 같은 것이 즉각 즉각 반영돼서 여론조사에 나옵니다. 지방은요, 반영돼서 여론조사로 나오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아마 뉴스의 민감도 이런 거, 그러니까 수용도 정도의 차이일 겁니다.
그러니까 지방에서는, 수도권에서는 이런 뉴스가 터지면 한 4, 5일 사이에 여론에 쫙 반영이 되는데 지방은 한 2주 이 정도 걸립니다. 한 1주 정도 늦다 대개. 그게 이제 그것도 저희 주관적 경험적 판단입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요거는 조금 더 심화될 것이다. 그러니까 정당한 판결이다 하는 것이 이제 지방까지 조금 더 확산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신임투표 형식에서 85%를 얻었던 이재명 대표가 이번 갤럽 조사에서 자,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는 데에서 79% 정도를 됐다는 거는 아, 살짝 균열이 갔다. 제가 늘 얘기하는 바입니다. 균열이 갈 것이다. 이걸로 이재명 대표가 낙마하지 않는다. 대표직을 내려놓는다거나 뭐 당내에서 어마어마한 코너에 몰려서 뭐 낙마하거나 뭐 이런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 제가 늘 그렇게 말씀드렸죠. 왜? 바로 이런 겁니다. 사람들이, 그리고 특히 지지층이라는 사람은 본인의 믿음을 잘 바꾸지 않습니다. 그냥 맹목적 내지는 뭐 묻지마 지지 그런 성향을 띠거든요. 이렇게 가는데 그 단순 수치만 비교해 보면, 그리고 제가 주변에서 느낌을 보면, 아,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이 약간 타격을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하신 게 있죠? 내일 모레죠. 25일 위증교사에서 또다시 징역형이 나왔다. 이게 선거법 1심 선고에서 요만큼 정도의 균열이 생겼다면 위증교사에서는 그거의 2배, 3배 정도의 균열이 생긴다. 왜? 이거는 이제 한 건이 아니고 두 건이잖아. 두 건이면 2배여야 되는데 위험도는 2배 내지 3배 증가한다. 왜? 현실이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 위증교사에서도 징역형이 나왔다. 그러면 43대 42라는 정당한 판결과 부당한 정치 탄압이라는 것이 훨씬 더 벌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데 무죄가 나왔다. 가능성이 거의 없지만 나왔다. 그러면 이제 이게 역전이 되겠죠. 역전이 될 겁니다. 자, 그런 점에서 저는 하여튼 이번 갤럽 조사에서 정치 탄압이라고 생각, 사법부가 판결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정치 탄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국민의 절반이라는 사실에 1차 충격을 받았고, 그런데 그 사이를 자세히 뜯어보면 그러면 아, 그럼에도 이재명 대표의 리더십에는 타격이 있었다라는 것이고, 25일 1심 선고가 또 하나 나와서 거기서 징역형이 나오면 훨씬 더 심화될 것이다 하는 거를 바로 그 갤럽 조사에서 우리가 알 수 있다. 예고편식으로 알 수 있다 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